네, 오늘 그 필리핀 딸이 오늘 막 크리스마스 이브고 또 여기에 친구들도 만나고 싶어서 이 가족들도 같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요 신랑이고 요건 아들, 요건 딸이고 그래요. Who are you?
I'm David. I'm Maribel's husband. This is my wife here. And my bebito here, Gabriel.
Yeah. Hey, Gabriel.
Yes, and he's part of, we are family. He's my godfather. My wife godfather, so he's my godfather also.
Yeah.
Yes.
자, 그동안 참 이 딸이 우리 한국에 와서 고생도 많이 했어요. 뭐 저번에 한번 영상에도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우리 딸이 열심히 우리 한국에서 일을 해가지고 필리핀에 엄마 아버지가 살 수 있도록 과수원도 그쪽 쪽에는 보니까 이렇게 단위도 헥타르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1헥타르를 샀는데 그게 한 3,000평 정도 되죠. 그 과수원을 이제 일궈 놨는데 지금 처음에 살 때는 뭐 그래도 과수원이 좀 별 이렇게 나무도 좋지 않고 이랬는데 지금은 보니까 나무 새로 심어가지고 이제 많이 이렇게 자랐고 막 우거져 가지고 참 보기 좋게 됐더라고요. 그리고 집도 그 당시에는 사실 그 나무 무슨 나무지?
코코넛?
코코넛?
예, 코코넛.
코코넛 나무를 이렇게 큰 거를 일일이 잘라가지고 이렇게 송판같이 켜가지고 그걸로 이제 집을 지어서 거기는 뭐 또 특별히 난방 같은 게 필요 없으니까 이제 맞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때 지어놨는데 지금 그쪽에서 영상을 보내왔는 걸 보면 많이 좋아졌어요. 집도 좋아졌고 그래요. 그래가 지금 그래도 엄마하고 아빠하고 이제 참 딸 덕분에 잘 살고 계시는데 참 딸이 여기 와서 참 고생도 많이 하고 했지만은 지금은 그래도 이게 좋은 남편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지금은 저쪽에 평택에 살고 있어요. 평택 거기 아들 하나 낳고 살고 있는데 이제는 이제 우리 한국에 이제 근무하는 기간이 지나서 그 데이빗이 저 독일로 이제 내일 1월 달에
야, 15일 날.
1월 15일?
네,
1월 15일 날 이제 다 짐을 싸가지고 독일로 간대요. 가면 거기서 다시 이제 근무를 시작하는 거죠.
한 4년, 한 4년 정도?
4년?
네, 4년.
4년도 독일에서 4년을 산대요. 그러니까 주 독일 미군이죠. 거기서 이제 근무를 하러 이제 간대요. 이제 오늘 이제 아무래도 1월 달에 가면 이제 앞으로 못 보니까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아빠도 한번 보기도 하고 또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이래서 왔어요.
거기 멀리 가는데 두렵지 않아?
네, 좀 그래요.
좀 그래.
<laughs> 네.
<laughs> 그렇지.
아, 한국에서 보고 싶을 거예요.
아무래도 어,
네, 한국에서 보고 싶고 친구도 다 보고 싶고 거기 나라에서 여기 고생 많이 했는데 한 10년 넘었, 10년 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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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지.
맞죠? 10년, 한 15년 된가? 살 수 있는, 한국에 살 수 있는데 이제 떠나가네요.
음. 예. 근데 한국에 있을 때도 사실은 거기는 필리핀은 더운 나라잖아요. 그래 한국의 겨울에 추운데 막 그 세면 일을 하는 그런 데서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 날씨도 춥고 이런데 막 그 망치질하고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그래도 참 엄마하고 아빠하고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예, 집도 사드리고 가수원도 사드리고 이래가지고 정말 뭐 그 부모님으로서는 정말 효도 예, 했던 그런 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한테도 우리 그냥 이렇게 수양딸로 했지만은 그래도 꼭 이제 아빠 찾아오고 또 명절 되면은 꼭 이렇게 선물 보내고 전화하고 예, 그렇게 하고 있어요. 뭐 사실 뭐 이제는 멀리 떠나버리는데 이제는 아빠한테 또 도움 받을 일도 없고 그냥 우리 한국 뭐 우리 하던 이야기로 생까면 되는데 그래도 이 딸은 그렇지 않아요. 와서 꼭 아빠 챙기고 이렇게 전화도 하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평창에 한번 갔다 왔죠. 가지고 이제 얘 이제 아들 낳았을 때 가서 또 이 이름 까비예요, 까비. 예, 같이 가서 내가 애기 낳고 이제 보고 왔는데 아직 우리 딸이 정말 이뻤는데 뭐 애기 낳고 그러다 보니 많이 뚱뚱해졌어요. 아직 그 이거 살이 덜 빠진 것 같아. 그래 집 가거든 저 다이어트도 하고 그래 날씬하게 그렇게 해가 예전에 그 이쁜 모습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래 하라.
<laughs> 네. 살 빼게. 열심히 뺄 거예요. <laughs> Yes. 네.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멀리 가면 다 낯선 곳이잖아.
네. 네.
근데 거기도 영어권이고 이렇게는 하지만은 살아가는데 다 낯선 곳이잖아. 가서 열심히 하고 그 데이빗은 마리벨 그 many many 사랑해주고 어?
He said, big, like give love to me a lot.
Oh, always, always.
어, 어.
Yes.
예, 항상 한대요.
그래 이제 오직 그 남편만 보고 따라가는 거니까 그래 잘해주라고.
I said like he just like look at he look at you. That's why you need to take care of me.
Oh, I will do.
Yeah.
Will do. Yes, yes.
어, 그래.
Always, always.
Yeah. He said always handsome.
그래. 우리 뭐 그런 우리 한국에 그런 말 있잖아요. 전화위복이라고. 사실은 와서 고생도 하고 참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참 좋은 남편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참 그동안 이렇게 같이 고생하는 걸 보고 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니까 참 좋아요. 자, 그래서 멀리 가더라도 가서 행복하게, 얘는 보면은 좀 이게 변화하는 상황에서도 잘 적응을 해요. 그러니까 가서도 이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고, 가면 또 자주 연락 자주 하고, 내가 또 사정이 되면은 이모와 같이 또 거기도 가고, 필리핀 엄마 집에서도 또 만나고 또 그렇게 하면 되니까 섭섭하지만 어떻게, 어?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래, 잘 가서 그래, 잘 살고, 그래, 다음에 또 만나.
할 수 없어요. <laughs> 네. 네. 예.
자, 이걸 영상을 이렇게 하고 보고 인사 한번 하고 마치자.
예.
자, 바이바이.
Bye.
Bye.
Bye, Gabby. Bye.